Cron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ron은 엄청 중요합니다. 일단 실무에서 어마어마하게 쓰이고요. 그 다음에 각종 자격증 시험, 리눅스 마스터라든지 LPIC든지 RHTC라든지 각종 자격증 시험에 거의 꼭 등장하는 어떤 이제 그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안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부적으로 이제 해커들이 해킹을 하고 하게 되면 주기적으로 뭔가 실행을 하거든요. 안에 생성된 정보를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프로세서를 특정한 시간에 띄운다든지 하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이 cron에 등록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동작의 원리라든지 사용법은 정말 잘 알고 계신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cron이 도대체 뭐냐라는 것도 말씀드리지만 주기적으로 실행하는 작업을 등록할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ron이 시스템에서도 이제 주기적으로 필요한 작업들이 있거든요. 내부적으로는 이제 man page나 이런 것들이 생성되면 <clears throat> 그 관련 DB들을 이렇게 업데이트 하거나 해야 되고, 아니면 이제 로그 같은 거, 가장 주기적으로 실행되는 거를 예를 든다고 하게 되면 그 로그에 이제 로테이션을 돌리거든요. 로그 하나의 그 기록을 로그라고 하는데 로그 한 파일이 계속적으로 쌓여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무한정 커지게 됩니다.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로테이션을 돌리는데 그때 이제 cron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스템 운영에 필요한 작업들이 있고요. 사용자가 필요한 작업 나눌 수가 있는데, 일단 시스템에 필요한 작업들은 이제 루트 권한으로 etc 밑에 crontab이라는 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냥 그 시스템과 관련된 작업들은 아까 그 at 영상처럼 at에서 이제 실행하셔도 되는데, 굳이 이제 이게 주기적으로 시스템이 필요한 작업들이라고 하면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etc 밑에 crontab에 등록을 하게 되면 주기적으로 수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etc 밑에 crontab을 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내 시스템에 어떤 것들이 주기적으로 돌고 있는지를 좀 더 이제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etc 밑에 crontab에 등록하는 걸 이제 권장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etc 밑에 crontab에다가 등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그러니까 사용자는 etc crontab이라는, 그러니까 crontab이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 at이라는 명령을 해서 이제 사용하는 것처럼 crontab이라는, 물론 at하고 조금 다릅니다. at은 그냥 바로 시간을 명기하는 그런 형태인데, 이 crontab이라는 명령어는 이제 vi 편집기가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vi 편집기를 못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역시 이 crontab을 이용하실 수가 없겠죠. 지금 기본적으로 리눅스 계열에서 vi 편집기를 쓰셔야 되는 게 뭐냐면, quota라든지, 물론 이제 setquota라는 명령어도 있어요. 그걸 사용하시면 텍스트 상에서도 가능은 한데, 몇몇 설정들이 이제 이 vi 편집기 기반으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add quota라든지 지금 이제 crontab 명령이라든지 이런 명령어들이 사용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vi 편집기를 쓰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crontab 관련된 이제 파일 설정하는 이제 항목들은 총 7개의 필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말로는 분, 한 칸 띄고 시, <clears throat> 일, 뭐 이렇게 스페이스로 띄시는 거예요. 월, 그 다음에 요일, 그 다음에 username이 있죠. username은 뭐 포생임, 포생, 뭐 root냐 root인데 보통 username 일반적으로 생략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생략하고 command를 직접 입력하시는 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command를 입력하지 않고 shell script를 짭니다. 실행되는 파일명으로 짜고 실행 권한을 부여한 다음에 절대 경로로만 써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etc 밑에 뭐 backup.sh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돼요. 대신에 이걸 실행 권한을 주셔야 됩니다. chmod 75 이런 형태로 해서 일단은 이제 실행 권한이 있어야 된다는 거, 네, 실행이 되도록 하시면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건 생략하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아셔야 되게, 사실 이 두 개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 중점적으로 아셔야 될 게 앞에 있는 그 5개에 대한 날짜 필드에 대한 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날짜 필드. 이 부분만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 아마 쓰시는 데는 뭐 크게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일단 첫 번째 필드가 분이잖아. 분이기 때문에 0서부터 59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뭐 4시 5분에 하겠다 그러면 앞에 5를 먼저 쓰시는 거죠. 오전 4시다 그러면 뒤에 4 이렇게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시도 0에서 23시까지 있기 때문에 0에서 23을 직접 기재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이죠. 보통 우리가 일이라는 표현이죠. Day of month라고 되어 있죠. 1에서 31이고요. 근데 월은 1에서 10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일이요. 요일은요, 0에서부터 7 씁니다. 0에서 7. 자, 그런데 문제는 8개가 되지 않습니까? 요일은 7개인데. 그래서 이 0과 7은 일요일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월이 1이고요. 만약에 월수금 하겠다 그러면 1 콤마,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콤마 찍으시는 거예요. 1, 3, 5 이렇게 하시면 요게 이제 월수금이 되는 거. 월수목이다. 그럼 1, 3, 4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1이 월요일이고요. 이렇게 요까지 토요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직접 막 Sunday, Monday 약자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사용자 이름은 명기한데요. 일반적으로 생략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생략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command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실행할 명령어를 직접 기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 문자들을 사용이 가능한데, 일단 별표가 all이에요, all. 우리가 일반적으로 shell 쓰는 것도 와일드카드로 all을 쓰이잖아. 전부라는 그런 뜻이죠. 쉽게 하면 매시 1분에 <clears throat> 어떤 거 실행하겠다 그러면 1 쓰시고요. 분이죠. 그 다음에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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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요일 이렇게 상관없이 1시 1분, 뭐 2시 1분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1분 주기로 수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별표가 모든이라는 뜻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시, 뭐 하이픈 기호, 그냥 쉽게 우리가 마이너스 기호라고 하셔도 되는데, 이 기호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거죠. 어디서부터. 이걸 시행하는데 만약에 오전 뭐 1시서부터 5시까지만 해라. 그럼 1-5 하시면 돼요. 그럼 요게 1시 1분, 2시 1분, 3시 1분, 4시 1분, 5시 1분까지만 하고 뒤에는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콤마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요 작업을 <clears throat> 월수금만 하겠다고 아까 말씀대로 1, 3, 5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월수금 오전 1시 1분서부터 1시간 주기로 5시 1분까지 시행하는 뭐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슬래시는 per입니다. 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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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만약에 뭐 5분 주기로 하겠다. <clears throat> 그러면 별표 하시고요. 슬래시 5 하시면 돼요. 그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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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하게 되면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0, 그 다음에 5, 10, 15, 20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슬래시는 주기라고 보시면 돼요. 주기. 네, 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요거는 뭐 예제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rontab은요, 이거는 자, 일단 etc 밑에 crontab부터 한번 봐보죠. 시스템에 등록하는 거 어디서 하냐고 etc 밑에 crontab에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cat하고 etc 밑에 이제 crontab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면 샘플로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샘플로 이렇게 설명 나오죠. 이 파일은 이제 bin bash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어떤 정보, 결과 파일이 결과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고 메일로 root가 보낸다는 거, 기본적으로 홈 디렉토리는 슬래시를 맞춰졌다는 거고요. 근데 이 파일 보니까 자세한 설정은 man 4 crontab이라고 되어 있죠. Man 4 crontab 하시게 되면 네, 요 내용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Man 해볼까요? 네, 4 이렇게 crontab 하시면 4번 섹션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보면 crontabs 이렇게 이제 설정하는 내용들이 쭉 보이죠. 뭐 간단하죠. 네, 간단하더라고 보시면 되고 이미 뭐 지금 이 파일에 그 설정 다 나오죠. Minutes, hour, day of month, 그 다음에 month는 이제 1서부터 12, January, February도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weekday 0서부터 6인데 7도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user command를 하라고, username command be executed 되어 있죠. 네, 이렇게 username 있고요. 그 다음에 실행되는 명령을 기록하라고 이렇게 대놨습니다. 네. 제가 설명드린 거랑 뭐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 시스템에 관련된 어떤 주기적인 작업은 이 파일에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사용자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네, crontab을 사용하시면 되죠. Crontab. 일단은 네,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해보는 게 낫기 때문에. 자, 일단 포세인 가지고 해볼게요. 뭐 root가 되면, 아니, 일반 사용자가 되면 <clears throat> root도 당연히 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포세인 사용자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포세인 사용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설정하겠다면 crontab 하시고요. -2 하시는 겁니다. 엔터를 치고, 예, 그냥 이제 그냥 임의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파일이 뭐 없는데, 만약에 제가 오전 4시 5분에 매일 실행하겠다 그러면 5 하시고요. 4 하고 그냥 스페이스를 띄시면 돼요. 별표, 별표, 별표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실행 파일을 만드셔야겠죠. 홈 밑에 뭐 예를 들어 포세인 밑에 뭐 find.sh라는 제가 shell script 짰다고 쳐보죠. 그래서 앞에 뭐 포세인이기 때문에 소유자는, 네, 사용자는 명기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find.sh를 오전 4시 5분에 매일 실행하는 거예요. 매일. 매일 실행하라는 얘기가 됩니다. 중요한 건 이 파일 만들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 생성하신 후에 뭐 shell script를 이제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샵 첫 번째 줄에 샵 느낌표 bin bash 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쓰는 명령어라든지 뭐 for문, if문 같은 거 shell script 쓰는 구문들이 있거든요. 작성하신 다음에 chmod 755로 해서 예를 들어 permission을 부여를 하신 후에 하셔야 됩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은 안 만들었습니다. 귀찮아서 안 만들었는데 저장을 한다는 거죠. 콜론 escape 누르시고 콜론 WQ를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crontab -l에 보시면 예약된 작업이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이렇게 예약된 작업 보이고, 자, root는 다 볼 수 있습니다. root는 뭐 이렇게 자, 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작업은 어디에 기록이 되냐면 ls var spray cron이라는 디렉토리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예약된 작업 보입니다. ls -l 해볼까요? 자, 그러면 포세인 사용자가 만든 포세인, 그죠? 일단 cron은요, 네, 사용자 명으로 이게 명확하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S하고 조금 다르죠. S는 이제 한번 하고 날아가는 거라 굳이 사용자명을 쓰지 않는 것 같고요. 왜냐면 사용자명을 하기가 좀 곤란한 게 여러 개 작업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포세인 사용자 혼자 10개, 20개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힘든 거고, cron은 이제 하나로 뭉쳐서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디로 컨트롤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은 이제 cat하면 보여요. root는 뭐 못 보지 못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다른 사용자는 볼 수가 없게끔 되어 있는데 root는 볼 수 있죠. root는 뭐 절대 권한자이기 때문에 var spray cron의 포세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내용 보이죠. 물론 이렇게 귀찮게 안 해도 됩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crontab -l이 자기가 등록된 거 보이는 거잖아요. user 찍으시면 돼요. -u 포세인 하면, -u 포세인 하면 포세인 사용자가 등록한 crontab 파일 보여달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u 옵션만 주면 특정 사용자를 찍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볼 수 있겠죠. Crontab -l 하면 자기가 등록한 그 사용자별로 자기 자신이 등록한 crontab 내용을 출력해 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지금 했던 것처럼 crontab -e 하면 이제 수정, 내용을 수정하는 거고요. 삭제하고 싶으면 -r remove고요. 자, 그 다음에 포세인 사용자 걸 이제 root가, 여기 보시면 달러 sign이 그냥 일반 사용자 제가 했다는 표시고요. 여기 샵이 나오죠. 샵 root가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root 작업 한번 다시 해볼게요. root가 포세인 걸 확인했어요. 새벽 4시 5분이라는 거예요. 4시 5분에 그 예를 들어 백업 스크립트가 돌려야 되기 때문에 뭐 안 된다. 너는 6시 5분에 해라. 예를 들어. 그래서 물론 포세인 사용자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죠. 메일을 통보한다거나 이제 메시지를 보내셔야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난 6시 5분으로 이제 포세인한테 얘기해야겠죠. 수정하겠다. 그러면 root가 직접 수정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2 하고 하면 이제 포세인께 불러와지는 거고요. 6시 5분에 하겠다 그러면 두 번째 필드 있죠. 여기를 이제 6시 5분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콜론 WQ.
그럼 crontab -u 하면 6시 5분으로 이렇게 수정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포세인 사용자 통보만 해주면 되겠죠. 포세인 사용자도 6시 5분으로 바뀐 걸 확인이 하는 네, 그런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사용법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ron 설정 예, 뭐 굉장히 많은데 그냥 보편적으로 쓰는 예제 제가 5개, 4개 정도만 지금 교재에 담았습니다. 혹시 예제들은 네, 제가 또 다시 다른 그 crontab 영상을 또 찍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책에 나온 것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분위기 때문에 12시 0분이죠. 12시 정각이 되는 거고요. 별표 별표 1월은 이제 지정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1-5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에 요 홈 밑에 포세 밑에 work.sh 스크립트를 뭐 실행 파일이겠죠. 실행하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4시 10분입니다. 그죠? 오전 4시 10분에 1일, 매달 1일 하는데 1-12/2죠. 이건 2개월 만에 한 번 하라는 겁니다. 즉 이건 언제 실행이 되는 거냐면 1월 한 번, 1월 1일 4시 5분 10분, 그 다음에 3월 1, 3, 5, 7, 예, 9, 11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고요. 지금 제가 콤마를 찍어서 일부러 표기한 이렇게 보여드린 게 뭐냐면 이 자리에 이렇게 기입하셔도 돼요. 1, 3, 5, 7, 9, 11, 콤마입니다. 이게 콤마 점 찍은 게 아니고 아시겠죠? 네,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그 날에 이제 etc 밑에 check.sh를 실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오전 10시 10분이죠. 네, 별표 별표이고 월요일이죠. 매주 월요일 10시 10분에다가 cat root 밑에 notice라는 파일을 출력을 하는데 mail -s 포세인 사용자 notice라는 제목으로, 이건 이제 메일 사용법을 아셔야겠죠. 파이프는 앞선 명령의 결과를 뒤에 명령 입력으로 보내는 거고요. 포세인 사용자한테 메일 이제 메일로 발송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예제로 제가 간단하게 만든 게 4시 0분이죠. 오전 4시 정각에 월수금입니다. 135가 월수금, 그 다음에 find 이런 작업을 수행하라는 거죠. BAK라는 파일로 끝나는 걸 찾아서 이제 무조 삭제하라는 그런 작업입니다. 보편적으로 뭐 이런 것들이 뭐 시스템에 사용되기 때문에 네, 뭐 그냥 이 정도 기본적인 거 알고 계시는데 사실 조금 더 아셔야 돼요. 조금 더 아셔야 되는데 그 예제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cron 사용자 제한이요. cron 사용자 제한 해석은 뭐 거의 똑같습니다. cron.allow하고 cron.deny 파일로 가지고 이제 cron 사용자를 제한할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cron.allow가 존재한다 그러면 이 파일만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etc 밑에 cron.allow가 존재하면 deny는 뭐 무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터치로 etc 밑에 cron.allow를 해놨다, 만들었다, 빈 파일로. 예, 그럼 아무 사용자도 안 돼, 접속, 그러니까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거, cron.deny 파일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네, deny에 등록된 사용자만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버전에 따라 되게 달라졌는데, etc close allow close 모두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예, 버전에 따라 다릅니다, 이건. 그래서 뭐 root만이 사용이 가능한 경우도 있고 그냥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건 버전만 사는데 일단 CentOS 6에서는 이제 root만 사용이 가능한 형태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파일 안에다가 아이디 한 사용자 기록 얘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뭐 기본적인 설정 한번 봐볼까요? 자, 기본적인 설정 root에서 포세인 막아볼까요? 그냥 그럼 자, ls etc 밑에 cron 점 별표 해볼게요. 자, 그러면 cron 점 deny만 존재하다. 이건 이제 cron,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cron 점 d가 이제 cron이 수행되는 디렉토리인데 여기 보면 cron 점 daily는 하루에 한 번씩 수행하는 어떤 내부적인 어떤 시스템 관련된 게 여기 등록되어 있고요. Cron 점 hourly는 이제 그 한 시간벌에 한 번씩 anacron이라는 게 한 시간에 한 번씩 돌아간다는 거고요. Cron 점 monthly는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 수행된 내용들이 여기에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cron 하루에 한 번 수행되는 게 뭐냐면 logrotate가 있고 make what is라는 거, man page 데이터베이스 갱신하는 뭐 그런 명령어들, 그 다음에 locate 작업, mlocate가 이제 locate라고 패턴으로 검색하는 그런 명령어들은 하루에 한 번씩 시스템 내부 자동으로 등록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cron 내부적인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cron.deny 하나만 있습니다. 하나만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으로는 모든 사용자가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포세인 사용자만 한번 막아볼게요. 포세인 사용자. 자, vi etc 밑에 cron.deny라는 파일에다가 포세인만 등록해보죠. 자, 등록됐습니다. 자, 그럼 포세인이 crontab 마이너스 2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죠. You, 가로 포세인이죠. You are not allowed to use this program crontab에 돼 있죠. 네, crontab 1번을 하고 돼 있죠. 바로 네, 이렇게 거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우겠습니다. 네, deny에다가 이렇게 지워서 <clears throat> 자, 지우면 이제 바로 이렇게 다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접근 제한은 이제 crontab allow, crontab deny로 제한을 하셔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혹시 뭐 불필요해, 왜냐면 이게 제한을 하는 것도 알아두시는 게 뭐냐면 불필요하게 내부적으로 프로세스를 발생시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그게 어떤 악의적인 목적으로 실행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주기적인 작업들이 필요하지 않은 사용자라고 하게 되면 네, 적절하게 제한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